자, 키워드 펼쳐보세요. 키워드 19페이지 두 번째 문단부터 보겠습니다. 자, 위증죄. 위증죄는 그 제3자성이 인정돼야 되겠죠. 그래서 소송 당사자, 검사, 피고인, 원고, 피고 둘 다 믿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제3자를 불러서 객관적인 진술을 받는 겁니다. 자, 따라서 소송 당사자는 그 위증죄 조치가 될 수가 없고, 이제 공범 간에도 믿을 수가 없어요. 당사자가 될 수 없다. 근데 이 공범 간의 변론이 분리가 되면은 다른 사건 되기 때문에 서로 서로 제3자가 돼요. 그래서 증인될 수 있다. 그리고 가처분 사건이 신문 절차로 진행될 때는 불러서 한 명한테 물어보는 절차이기 때문에 증인 절차가 없어요. 이제 변론 절차로서 두 당사자가 싸우는 관계에서 증인 절차가 있습니다. 신문 나오면 그 증인 위증죄 나올 수 없다는 거. 두 번째, 허위 진술. 자, 위증죄는 주관설에 따라 따져보죠. 그래서 거짓말인 줄 알고 했으면은 그 진실이건 허위건 무조건 죄가 됩니다. 주관설에 따른 판례가 위증죄 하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증언 전체로 파악하기 때문에 그 하나 두 개 거짓말했어도 전체적으로 다 철회했거나 그러면 그 죄가 되지 않을 수 있어요. 전체적으로 파악합니다. 그 요증 사실이나 어떤 판결에 영향을 미칠 필요까지는 없죠. 조금만 거짓말해도 죄가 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자, 수사상 했던 진술에 상의 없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럼 상의 없다는 게 거짓말 해놓고 이상 없습니다. 그러면 그 거짓말 없다는 답변 자체가 위증이 되는 것이지 진술했던 내용 자체, 그 진술서에 써 있는 그 문구가 그 위증죄가 되는 게 아니죠. 자, 증언 거부권. 자, 증언 거부권을 행사할 수 있는데 행사하지 않고 위증하면 죄가 돼요. 그러나 그 법관으로부터 고지를 받지 못했기 때문에 장애가 있어서 몰랐다 그런 경우에는 죄가 되지 않고요. 다만 이제 법대생으로서 그 증언 거부권이 있는 걸 알았다면, 고지받지 않았어도 알았다면, 행사에 아무런 장애가 없었다면 죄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민사소송에서는 이제 증언 거부권 고지 절차가 없고 선서로 대신하고 있죠. 그래서 증언 거부권을 고지받지 못했다 하더라도 선서하고 나서 거짓말하면 민사소송은 죄가 됩니다. 자, 유죄 확정 판결을 받은 사람은 이제 더 이상 공범 사건에 그 자기 공범 사건에서 거짓말하거나 증언 거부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확정 판결을 받은 사람이 다른 사건에 관한 그 공범의 증인으로 나가서 거짓말하면 위증죄가 됩니다. 자, 재판 과정에 따른 순서. 자, 같은 기일에 여러 차례 거짓말해도 포괄일죄. 왜냐면 위증 당시, 위증시 쓰세요. 위증시 기수 X. 위증시 바로 기소가 되는 게 아니고 증언 절차 모두 끝나면 기소가 되기 때문에 여러 번 해도 계속되다가 끝나고 내려올 때, 증인설 내려올 때 기소가 되는 겁니다. 포괄일죄가 됩니다. 자, 다만 이제 그 위증할 때 바로 기소가 되는 게 아니고 증언 절차 끝날 때 기소가 되기 때문에 거짓말했다가 증인석을 내려오기 전에 철회해버리면 재판에 반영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무죄가 됩니다. 구성의 타당성이 조각돼서 무죄가 되고요. 자, 증인 신문 절차가 종료되고 나서 철회했다. 기소가 되고 나서 철회한 건 이제 어쩔 수 없죠. 그냥 기소입니다, 이건.
자, 그 다음에 자, 기소가 돼서 이제 기소가 됐는데 재판이 아직 끝나기 전에 자수나 자백을 하면 필요적 감면이에요. 필요적 감면 혜택은 첫 번째 확정 지원해야 되고요. 자수뿐만 아니라 자백도 감면 혜택을 받는다는 점을 주의해야 됩니다. 자, 다음에 그러면 재판이 끝난 다음에 자수하면 이때는 각칙상 필요적 감면 특례를 받지 못하기 때문에 총칙상 그냥 일반 자수 혜택밖에 못 받아요. 이때는 임의적 감면 혜택을 받게 됩니다. 자, 기타. 자, 모해 위증죄 모해 목적이라는 것은 내가 이렇게 말하면 저 사람한테 불리할 거야 라는 생각만 하면 되고 저 사람을 그 징역에 받게 하겠어, 사형받게 하겠어, 결과를 희망할 필요까지는 없어요. 고의에 관한 일반 논의죠. 고의라는 게 목적, 계획, 희망까지는 필요 없고 사실에 관한 인식과 인용하는 의사만 있으면 된다. 그 고의나 목적 일반론입니다. 자, 허위감정죄 나머지 보시고요. 자, 무고죄입니다. 자, 무고죄 주체는 이제 주도한 자가 주체가 되겠죠. 그래서 명의자와 대리자가 다르다면 명의자가 주도하면 명의자가 주체, 대리자가 주도했으면 대리자가 주체. 이 사건은 대리자가 주도했으니까 주도한 자, 대리자가 주체가 되겠네요. 자, 고소장에 관해서 이제 고소장에는 기재를 하지 않았어요. 부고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나중에 보충조서 쓸 때 그때 자진 진술했다면 그게 바로 무고죄가 됩니다. 자, 정을 모르는 은행원을 도구로 이용해서 그 거짓 신고했어요. 뭐 수표 도난당했다. 그럼 이제 은행원은 그 신고를 받으면 즉시 고발 의무가 있거든요. 수사관에 즉시 고발을 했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이 피고인은 정을 모르는 은행원을 도구로 이용해서 간접정범 형태로 무고죄를 범하게 된 거예요. 자, 다음 수사기관 추문의 허위 진술. 추문은 추궁하는 질문이잖아요. 추궁하니까 어쩔 수 없이 답을 했단 말이에요. 이거는 이제 그 자발성이 없기 때문에 무고죄 안 됩니다. 자, 무고죄 신고 대상. 자, 형사 징계 처분을 받게 할 목적이니까 형사기관이나 공적 징계기관에다가 신고를 해야만 됩니다. 지방 변호사에는 그 변호사에 관한 공적 징계를 내릴 권한이 있는 기관이고요. 그 농협동조합이나 사립대학교는 사적기관이라서 징계권이 있더라도 사적 징계권이에요. 그래서 여기다 신고하는 건 무고죄 성립하지 않습니다. 자, 허위신고 객관설. 객관설이니까 거짓이라고 인식했다 하더라도 실제 진실이라면 죄가 성립하지 않겠죠. 자, 그리고 신고 방법은 뭐 구두, 서면 다 되고 반드시 고소장 형식을 갖출 필요는 없어요. 그냥 백지에다가 그냥 이 사람이 이런 죄를 저질렀습니다. 이렇게 써도 괜찮은 거예요. 형식을 갖출 필요가 없고요. 자, 무고사실. 자, 일부 혐의 없음이 인정되어도 나머지 무고죄 인정되면 무고죄 인정되고요. 그러나 일부의 진실이 있다 하더라도 허위가 독립해서 무고죄가 될 정도가 된다면 죄가 성립할 수도 있죠. 자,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이 진실을 얘기해서 죄가 안 되는 부분이 있고 허위로 이제 죄가 되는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뭐가 주가 되는 거에 따라 나눠봐야 돼요. 요게 주가 되는 거다 그러면 얘는 단순 과장이구나 봐갖고 죄가 안 되는 거고, 얘가 주가 되는 거면 단순 과장이 아니었구나 죄가 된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자, 이 사람이 이제 폭행을 한 거는 진실이에요. 폭행은 진실인데 거짓말도 껴있어. 치상까지 범했대. 그럼 때리다 보면 다쳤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요 정도라면 과장. 죄가 되지 않습니다. 진실을 신고했다. 근데 폭행한 사람을 보고 폭행당한 피해자가 멀쩡히 살아있는데 폭행을 당해서 죽었습니다. 뭐 치사가 됐습니다. 폭행당한 피해자가 어디 다쳤는지 안 다쳤는지는 잘 안 보일 수도 있어요. 과장일 수도 있다고. 근데 죽은 건 아니고 폭행당한 피해자가 막 돌아다니고 있단 말이에요. 살아있단 말이에요. 그 사람을 죽었다고 표현했으면 이건 명백한 거짓말이죠. 이럴 때는 죄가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일부 허위가 있을 때 단순 과장인 경우가 있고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주로 이제 단순 과장인 경우도 시험에 많이 나오죠. 자, 다음에 그 아래 써있네. 일부 허위 사실이 다소 과장으로 밝혀진 경우 판례로 뭐가 있습니까? 강간, 치상, 폭행으로 인한 치상이 약간 과장된 경우, 그런 경우들 있죠. 자, 다음에 허위라고 믿고 신고했으나 객관적 진실이라면 죄가 되지 않죠. 왜? 객관설이니까. 자, 그 다음에 고의. 범인을 잘못 선택했거나 죄명 잘못 선택하면 이건 고의가 아니라 실수죠. 과실 무고죄는 벌하지 않잖아요. 죄가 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요건 이제 위증을 했다고 무고했던 사건입니다. 자, 갑이 A를 위증죄로 경찰에 이제 신고를 했어요. 고발을 했습니다. 근데 위증죄라는 거는 중요하건 중요하지 않건 조금만 거짓말해도 무조건 죄가 되는 범죄란 말이에요. 네, 그래서 갑이 A를 11시 10분에 죽였다고 증언을 한 진실이었는데 11시 11분이었습니다. 1분 차이 거짓말을 해서 위증죄가 됩니다. 이렇게 신고했단 말이에요. 그럼 위증죄는 1분만 차이나는 조그만 진실을 거짓말로 말해도 죄가 되기 때문에 갑은 A를 위증죄로 신고 고발해서 A를 형사처벌 받게 할 위험이 초래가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갑은 A를 무고했다 이렇게 본 사건이죠. 이거 되게 죽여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자, 그래서 위증죄는 요증사실이 아니라 재판결 영향이 없는 조그만 사실을 거짓말해도 죄가 성립을 하기 때문에 위증죄로 고소한 그 사람에 대해서 그 위증죄 영향이 없다 하더라도 갑은 A를 위증죄로 무고한 게 된단 말이에요. 이거 주의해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자, 다음 네 번째 문단. 자, 허위사실로 무고한 사람을 이제 모함할 때 죄가 되는 거죠. 뭐 팔을 잡은 적이 없는데 팔을 잡았다. 때린 적 없는데 때렸다. 정당방위로 위협성 조각 사유가 있는데 살인죄다. 뭐 그런 것들은 이제 전부 다 죄가 되는 것들입니다. 다 모함하는 경우도. 자, 고소당한 범죄가 유죄로 되면 이런 나쁜 놈이죠. 근데 이 놈이 피해자를 또 고소했어요. 너는 무고죄까지 성립한다. 이렇게 봤던 판례입니다. 만약에 이 고소당한 범죄가 무죄라면은 무고죄도 안 되는데 유죄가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범인이 피해자를 신고했기 때문에 무고죄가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과장신고 나와죠. 그래서 구타당한 폭행 치상, 치상 약간 과장했죠. 강간이 진실이라면 치상 약간 과장했다. 다 무죄가 됩니다. 자, 공범에 관한 신고. 자, 갑과 을이 사기죄 공범인데 갑이 을을 공범을 사기죄로 그 고발 또는 고소했어요. 이건 이제 범인 신고한 게 맞으니까 죄가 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공범이 은행한테 사기를 쳤는데 그 피해자를 자기라고 한 거예요. 이건 별도의 이제 사기죄 신고했죠. 이건 죄가 된다 이겁니다. 자, 갑과 을이 은행한테 사기친 게 진실이에요. 그래서 갑이 을을 은행한테 사기쳤습니다 말하면 진실을 신고한 거니까 죄가 되지 않는데, 저 을 이놈이 나한테 을이 나한테 사기쳤습니다. 이거는 은행에 대한 사기죄와 별개의 뜬금없는 모함이잖아요. 이건 죄가 될 수 있다 이거죠. 이렇게. 자, 그렇게 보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용도기망. 자, 차용금 용도를 도박자금으로 이제 감추고 신고하면 무고죄가 되겠죠. 차용금은 갚아야 되는 돈이고 도박자금은 불법이라 안 갚아도 되는 돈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신고하면 이제 용도를 기망하면 무고죄가 되고요. 다만 변제자로 기망했거나 뭐 이런 것들은 죄가 되지 않습니다. 자, 다음에 수사권 발동 촉구할 정도가 되어야겠죠. 수사권 발동 촉구가 되어야 수사했다가 괜히 엄한 사람, 무고한 사람 잡아가지고 골탕 먹잖아요. 그래서 국가기능 침해 위험이 있기 때문에 죄가 됩니다. 자, 그런 경우로서 공소시효가 다 완성됐거든요. 시효가 다 완성됐는데 완성되지 않은 것처럼 신고하면은 괜히 수사했다 골탕 먹잖아, 경찰들이. 골탕을 먹이니까 죄가 된다. 근데 신고 내용 자체로 볼 때 공소시효 완성이 분명해. 이거는 뭐 옛날에 시효가 다 완성된 사건이란 말이에요. 이런 사건이 접수되면은 그 경찰은 수사를 할 필요가 없죠. 수사권 발동이 안 됐기 때문에 수사를 하지 않으면 골탕 먹을 위험도 없다고 봅니다. 죄가 되지 않죠. 자, 다음. 자, 신고 사실 자체가 형사범죄를 구성하지 않는 것은 무고죄가 성립하지 않는다. 저 사람 간통했어요. 저 사람 돈을 갚지 않는 단수 채무불이행이에요. 저 사람 공부 안 하고 졸고 있어요. 이런 신고해봤자 처벌 안 받잖아요. 그러니까 수사권을 발동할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무고죄 성립하지 않습니다. 자, 그런 판례가 이제 뭐 임대보증금 편취했습니다 라고 고소했다든가 송유채채권 이전됐다. 다 이제 형사범죄가 안 되는 사실들을 신고했기 때문에 뭐 경찰이 나설 일이 아니잖아요, 이게. 그래서 무고죄 성립하지 않는다. 자, 기타. 자, 이제 경찰에다가 그 무고한 사실을 그 제출해서 신고서가 접수가 되고 경찰서에 도달이 되면 기수. 자, 도달되는 순간 뭐가 발생했어요? 앞으로 수사에서 처벌될 위험이 발생했죠. 위험범이에요. 그러니까 실제로 수사에서 처벌될 침해까지 될 필요 없다 이거예요. 위험범이니까 도달 시 기수가 된다. 자, 무고죄가 이미 성립되었으면 나중에 판례로 뭐 변경돼서 무죄로 바뀌었다 하더라도 이미 이 기수가 되었기 때문에 기수의 변함이 없다 봅니다. 자, 그 다음 고의와 증명을 비교해서 봐야 된다고 그랬어요.
자, 고의. 범인의 고의는 허위란 확신을 가지는 확정적 고의도 되고 허위가 아닐까 의심하는 미필적 고의도 충분히 됩니다. 근데 검사가 이제 피고인에 관한 유죄를 증명을 할 때는 판사님, 저 사람 무고죄입니다. 그렇지 않을까요? 이렇게 의심을 주는 정도 소극적 증명 갖고는 안 되고 저 사람 확실하게 무고죄가 됩니다 라고 확신을 주는 적극적 증명이 들어가야 유죄 판결이 떨어진다 이거예요. 그래서 고의 정도는 미필적 의심으로 충분하고 증명 확신을 주는 정도가 돼야 돼요. 꼭 비교해서 봐야 됩니다. 자, 목적. 자, 형사처분 인식으로 충분하고, 이거 아까도 봤었고요. 뭐 시비를 가려달라 무고죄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공범 또 나왔죠? 자, A에 대해서 갑이 무고죄 정범이 되면 가담한 사람도 공범이 되는 거고 정범이 안 되면 공범도 안 되죠. 네, 됐습니다. 끝.